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안녕하세요, 사신지옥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스크립트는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자, 사이타마 스크립트고요. 명령은 없습니다. 주먹으로 때릴 시하고 맵에 들어올 시 발동되고요. 어, 스크립트 신청작은 오백오십이 번째 작품입니다. 어, 불법 공유와 불법 수정은 신고 대상입니다. 한번 봐보죠, 봐보도록 하죠. 자, 제가, 어, 제가 <laughs> 시야를, 어, 넓게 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됐어요. 왜냐? 자, 이렇게 각종 버프가 걸립니다. 사이타마가, 어, 일본 애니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. 원펀맨이라고 애니가 하나 있어요. 그 원펀맨 애니의 주인공인데 더럽게 세요. 무조건 한 방에 다 죽이게 하는 그런, 어, 애니인데, 그런 애니를 마인크래프트로 플레이하고 싶다 하셔서 만들어봤습니다. 속도는, 어, 저도 몇인지 모르고요. <laughs> 어, 저항만 알겠네요. 사. 나머지는 다 십이 넘는 거 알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봐보, 봐보도록 하죠. 오, 쉣. 어, 그. 자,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오. 자, 그 다음에, 어, 때리시도 있었죠. 어씨, 이거 주체할 수가 없어. 됐다. 때리시도 있었죠. 때릴, 때려볼게요. 어? 잠깐, 어, 어, 어. 아, 저항이 있어서 괜찮겠구나. 근데, 화염 저항이 있고, 아, 있구나. 오케이. <laughs> 잠깐만요. 어, 제, 오, 때리씨였나요? 어, 때리씨인데? 뭐지? 잠깐만요. 어, 다시 한번 신청한 걸 보고, 보고 올게요. 어, 때, <laughs> 왜 제가 터치씨로 만들었을까요? 자, 확인 결과, 어, 바닥을 터치시 폭발하게 하는 건 맞고요. 어, 제가 설명 잘못 적었네요. 어, 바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사신지였고요. 어, 더럽게 쓰네요. 무슨 사기 캐릭터 같아. 역시. 역시 원펀맨 대단하죠. <laughs> 근데 스피드 이렇게 주체할 수 없을 정도는 아닌데, 어, 너무 빠르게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뭐 신청한 대로 만든 거니까. 이상 사신지였고요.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블로그는 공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빠. 예.